많이 가져주셔서 어제 제가 헌터 차트 그 패를 받았어요. 네, 이게 사실 얼마나 큰 일인지 그 가수로서도 잘 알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어떤 노고가 없었다면 제가 그걸 과연 받을 수 있었을까? 어제 많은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많이 정말 큰 감사의 시간을 어제 가졌는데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고, 특히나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이 시간을 오랜 시간 동안 가지면 좋겠지만, 우리가 또 늘 제가 말씀하는 여기 오지 못한 마음으로 언제나 함께해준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계시잖아요. 우리 그분들과도 이런 자리를 함께 꼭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네, 뭐 우리가.